네, 안녕하세요. 주식 고수가 되고 싶은 자칭 주식 중수 도과장입니다. 제가 첫 번째 영상 올리고 나서 9월 5일에 올렸는데 친구들하고 주변 사람들에게 홍보도 좀 했습니다. 근데 이제 하루 만에 조회수가 150회가 넘었습니다. 아무것도 아닌 것 같지만 저에게는 정말 엄청난 감동이었고요. 진짜 너무 좋더라고요. 제가 회사에서 일을 하다 보면은 세미나를 개최할 일이 가끔 있는데 세미나 2주 전부터 홍보도 하고 또 중요한 사람들한테는 전화도 하고 그래도 50명 정도밖에 참석을 안 하시는데 유튜브 영상 올리고서 하루 만에 조회수 100을 훌쩍 넘기는 것을 보고서 와, 이게 진짜 플랫폼의 힘이구나. 와, 나는 이미 진짜 부자다. 사람 부자다. 정말 38년 인생 헛살지는 않았구나. 그런 생각을 좀 했습니다. 많은 성원에 정말 정말 감사드리고요. 그 성원을 등에 업고 오늘은 주식시장의 하락을 예측하는 방법에 대해서 좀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이 표지에 있는 최고의 주식 최적의 타이밍이란 책 264페이지를 보시면은 주식시장이 천장을 친 것을 어떻게 알 수 있는가 라는 부분에 대한 설명이 있습니다. 아주 간단합니다. 어렵지가 않고요. 보시면 책의 저자가 주요 증시의 종합 주가지수의 움직임을 매일 살피라고 권고를 합니다. 저자가 미국인이기 때문에 다우존스, 나스닥, S&P 500 등의 지수를 매일마다 살펴보라고 하고 있는데 우리는 한국 사람이기 때문에 코스피, 코스닥을 살펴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차트의 속성은 미국이나 한국이나 크게 다르지는 않습니다. 그럼 무엇을 살펴보아야 하느냐인데요. 첫 번째로 저자는 이렇게 얘기합니다. 시장 전체 거래량은 전날보다 크게 눈에 띄게 늘어났는데 그날의 오름폭이 전날의 상승폭에 비해서 훨씬 작아졌을 때, 이때를 더 이상의 주가 상승을 수반하지 않는 거래량 증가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리고 이런 현상이 발견되었을 때 시장이 하락할 수 있으니까 조심하라는 것이죠. 더 이상의 주가 상승을 수반하지 않는 거래량의 증가, 기억을 해 놓으셔야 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럴 때는 지수의 하루 중에 고점과 저점의 차이가 이전보다 커지는 경우가 많다고 합니다. 간단히 얘기를 하면은 올라가고 내려가고의 폭이 커진다는 것이죠. 책에 그림으로 설명은 안 돼 있어요. 근데 이제 제가 이해한 대로 좀 그려보면 요런 모양이 나오지 않을까 싶습니다. 고점하고 저점이 있고 장중에서 이 밑에서 시작해서 많이 올라가긴 했는데 결국에는 장 후반에서 떨어지면서 이렇게 윗꼬리를 다는 것이죠.
오름폭 자체가 아주 작은 그런 경우가 되겠습니다. 이러한 그림 말고도 여러 가지가 있을 것 같은데 각자 영상 보시고 또 생각해 보시고 그림 한번 그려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두 번째로는 이제 매물 출회라고 얘기를 합니다. 시장이 천장을 치는 과정에서 매물 출회가 일어난다는 것인데 용어 자체가 어려운 분들도 계실 거예요. 그런데 이제 매물이라고 하는 거는 팔려는 물건을 얘기하는 거고요. 출회는 물품이 시장에 나와서 시장에 나와서 돌아다님 이런 뜻입니다. 그래서 팔려는 물건이 시장에 많이 나와서 돌아다닌다는 것인데 이것을 어떻게 확인을 하느냐. 저자는 전날보다 거래량이 크게 늘며 하락을 했고 그 하락률이 0.2%를 넘는다고 하면 그게 이제 매물이 출회된 증거로 보고 있습니다. 그런데 매물이 출회되면 곧바로 시장이 하락을 하느냐? 그게 아니라 저자는 매물이 출회되는 현상이 4, 5주에 걸쳐서, 그러니까 약 한 달이 조금 넘는 기간에 걸쳐서 거래일 기준으로 3일에서 5일 정도 매물 출회가 일어나면은 전반적인 시장도 결국 하락세로 반전한다고 하는 것입니다. 그럼 실제로 그러한 현상이 우리나라 코스피에서도 일어나는지 확인을 해보겠습니다. 제가 차트를 보면서 좀 확인을 해봤는데요. 놀랍게도 비슷한 현상이 일어나는 것을 관찰할 수 있었습니다. 1월 31일 날 전날보다 거래량이 늘어나면서 종가는 크게 상승하지 않는, 저자가 얘기하는 더 이상의 주가 상승을 수반하지 않는 그런 거래량 증가가 일어났고요. 또 2월 1일에는 전날보다 거래량이 더 많아지면서 시작하는 가격보다 끝나는 가격이 더 낮아진 날입니다. 그 이후로 시장은 2600에서 2350까지 약 10% 정도 급락을 했습니다. 그런데 그 이후에 시장이 잘 버티는 것처럼 보이다가 5월 들어서 또 저자가 이야기하는 매물 출회가 빈번히 일어납니다. 먼저 5월 2일에는 전날에도 거래량이 꽤 많았는데 그것보다 더 거래량이 많아지면서 종가에 비해서 시가가 하락을 하면서 매물 출회를 보였고요. 그 이후에는 5월 2일뿐만 아니라 8일, 15일, 30일, 31일 이렇게 해서 5월 달에만 5일간 매물 출회가 일어났습니다. 그러면 그 6월 달부터는 이제 하락할 일만 남아 있는 거죠. 6월 초에 이제 급락을 하고 어느 정도 반등을 하지만은 6월 8일하고 12일 날 다시 한번 많은 거래량을 동반한 하락을 보이면서 또한 9% 정도 빠집니다.
그래서 결론은 간단합니다. 하락하는 시장에서 당하지 않으려고 하면 매일 코스피나 코스닥 종합주가지수를 확인을 하시면서 거래량은 정말 많이 늘었는데 얼마 상승을 못한다든지 시장에 불길한 예감을 주는 이렇게 아궁이에 장작은 활활 태우고 있는데 정작 솥은 끓지 않고 차갑게 식어버리는 이러한 이상한 현상들이 자꾸자꾸 눈에 보이면 그때는 가지고 있는 주식의 최소한 절반이라도 팔아놓고 현금화를 하는 것입니다. 그러면 여기서 자칭 주식 중수인 도과장은 6월 초에 급락을 피해 갔느냐 좀 궁금하실 텐데요. 사실 제대로 얻어맞았습니다. 저도 차트를 매일 보긴 봤는데요. 그리고 하락을 할 것 같다 생각도 하고 있었는데 그때 당시에 이제 5월에 코스피 6월 위기설 이런 게 막 돌아다닐 때였습니다. 전 지금까지 그 위기설이 돌았을 때 실제로 위기가 닥친 것을 한 번도 못 봤기 때문에 이건 언론이 일부러 흘리는 위기설이야 이렇게 생각을 하고 현금화를 전혀 하지 않고 있었죠. 그 대가로 엄청난 손실을 본 겁니다. 그나마 이때 전저점 깨는 것을 봤을 때 아, 이건 더 떨어지겠는데 생각하고서 인버스 종목들을 매집을 하면서 본전 찾기에는 성공을 했습니다. 그때 깨달은 것이 괜한 낭설 믿지 말고 기본기에 충실하자고 생각을 하게 됐습니다. 여러분들도 어려울수록 기본으로 돌아가서 투자금 잘 보존하시길 바랍니다. 그리고 이제 주식이 천장을 치고 내려오는 것도 하락이지만 반등에 실패하는 것도 하락입니다. 반등 실패를 보여주는 신호에 대해서도 책에 서술을 하고 있는데요. 1번, 2번, 3번이 있는데 이 중에서 1번만 설명을 좀 드리겠습니다. 주요 지수가 상승을 하는데 거래량의 하락이 일어나는 겁니다. 그래서 주가는 이렇게 상승을 하고 있는데 거래량은 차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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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줄어드는 경향을 보이는 것이고요. 이런 게 이제 3에서 5일 정도 지나면 그때부터는 다시 주가가 하락하기 시작한다 라는 것이 이제 이 책의 저자가 하는 이야기입니다. 이 정도로 이제 참고를 해주시면 될 것 같고요. 그 다음으로 제가 첫 번째 영상에서 한국전자금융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었는데 제가 손절매 또는 재매수 가격으로 생각했던 13,050원을 지켜내면서 마무리가 됐습니다. 제가 종목을 리뷰하는 게 유튜브 하는 목적은 아닌데요. 그래도 제가 언급했던 종목이니까 한번 차트를 보고 넘어가겠습니다. 그리고 제가 지금부터 말씀드리는 거는 이렇게 하시라는 게 아니고 저는 이렇게 하겠다는 것을 이제 수다스럽게 보여드리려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런 것들이 제가 친구들하고 늘상 해왔던 거기 때문에 그냥 자연스럽게 보여드리려고 하는 겁니다. 자, 차트를 보시면은 전체적인 시장의 약세에도 불구하고 주봉상으로 11선을 지켜주고 있습니다. 요게 주봉이고요. 지금 이게 주봉 11선입니다. 그래서 빨간 선이 11선인데 여기 위에 지금 올라와 있어요. 지금. 그래서 일단은 안심을 하는 것이고요. 그런데 안심은 하지만 이 주봉이 이렇게 긴 윗꼬리가 달려 있습니다. 그래서 아까 말씀드렸던 매물이 출회된 것이 아닌가, 그래서 살짝 불안하긴 합니다. 하지만 일봉을 보면은 또 거래량이 많은 날 상승을 했을 때 거래량이 많이 발생한 거라서 또 그렇게 불안하진 않습니다. 그래서 저는 이런 차트들을 보면은 불안감하고 안도감이 막 교차를 합니다. 그러다가 막 혼자 생각하죠. 주식시장은 아무도 알 수 없어. 또 그러면서 체념을 하기 시작하고, 그러면서 다짐을 하는 게, 아, 기본으로 돌아가자. 기본으로 돌아가자 라는 그런 다짐을 하게 되죠. 그 기본이라는 것이 바로 요 세 가지입니다. 지지선 이탈 시 절반 매도, 지지선 위로 상승 시 재매수, 저항선 돌파 시 추가 매수. 요게 이제 지금 제가 대응하려고 하는 전략인데요. 먼저 지지선 이탈 시 절반 매도입니다. 이 주봉 10주 이동 평균선을 빨간색으로 제가 파워포인트로 그려놓은 거고요. 이걸 이제 가격이 여기를 뚫고 내려가면 절반을 매도하겠다는 겁니다. 이렇게 하는 이유가 주식이라는 게 떨어지면은 어디까지 떨어질지 모릅니다. 완벽하다고 생각했던 종목들도 나중에 보면 거기가 꼭지점이었고 또 결국 시간과 돈을 둘 다 잃게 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저도 투자 경험이 많지 않았을 때 많이 당해봤기 때문에 일단 이런 자리는 팔아야겠다고 생각을 합니다. 실제로 또 주식장은 매일마다 열리는 거기 때문에 제가 좋아하는 주식 투자를 계속 하려면은 안전하게 절반을 팔아야 되는 거죠. 그런 다음에 두 번째 전략이 지지선 위로 상승했을 때, 이 지지선 위로 상승했을 때 다시 매수하는 겁니다. 이때 팔면 끝이 아니라, 그리고 팔았던 돈으로 다른 종목을 사는 게 아니라 1번처럼 이렇게 하락을 하다가도 그 해당 주에 10주 이평선 위로 올라오는 경우가 종종 있습니다. 그리고 그 주에는 이렇게 하락으로 끝나지만 그 다음 주라든지 또 몇 주 후에 이렇게 10주 이동평균선 위로 올라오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때를 대비해서 절반 팔았던 현금을 잘 쥐고 있다가 이럴 때 살려고 하는 겁니다. 그래서 1번 하락의 전제 조건은 이제 주 마지막 날 기준입니다. 그래서 금요일 기준으로 이 모양이 나왔을 때 판다는 이야기고요. 주중에 회복할 수도 있기 때문에 1번과 같은 모양이 일단 나오면 저는 한 이틀 정도는 지켜보려고 합니다. 그런 다음에 이렇게 같은 주에 반등하거나 다음 주에 반등 또는 몇 주에 반등할 경우에는 다시 사는 거죠. 그리고 이렇게 반등한 주가가 3번처럼 저항선을 뚫고 올라오면 지금 있는 거에 현금을 좀 더 보태서 물량을 한 10% 정도 늘리려고 합니다. 개인적으로 일봉 차트를 지금 여기 보여드리지 않았는데 일봉에서 보면은 한 13,800원 정도가 저항선이 아닐까 싶습니다. 그래서 이 저항선인 13,800원 돌파했을 때 추가 매수하려고 하는 그런 생각입니다.
그래서 지난 영상에서도 말씀드린 것처럼 주식은 올라갈 때 사는 것이지 내려갈 때 사면 더 내려갑니다. 그래서 그에 대한 견해는 또 다른 영상을 통해서 말씀을 드리겠고요. 개인적으로는 다음 주에 고민을 전혀 할 필요 없이 그 지지선을 뚫고 내려오지도 않고 한 달 내에 저항선을 뚫어줬으면 하는 마음입니다. 오늘 영상이 많은 도움이 될지 모르겠지만 주식에 관한 수다를 오늘도 좀 떨어봤고요. 다음 시간에는 이 책에서 이야기하고 있는 대표적인 패턴인 손잡이가 달린 컵 패턴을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모두 소중한 투자금으로 스마트하게 투자하셔서 대박 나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